농약 때문에 고추 끝을 떼고 먹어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아닙니다. 고추를 깨끗이 씻었다면 끝부분을 떼지 않아도 돼요. 고추 표면엔 방어막 역할을 하는 왁스층이 있어서 농약이 잘 스며들지 않죠. 이 왁스층 덕분에 잔류 농약은 물 세척만으로도 충분히 안전한 수준으로 제거됩니다. 농촌진흥청 연구에 따르면 국내 농약은 허용 기준 이하로 쓰면 인체에 무해합니다. 집에서 흐르는 물에 두세 번 문질러 씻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안전해요. 하지만 진짜 주의할 곳이 있습니다. 바로 꼭지 부분이에요. 고추 끝부분보다 오히려 꼭지 부근이 왁스층이 없고 움푹 들어가 있어 농약이 고이기 쉽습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 꼭지 부분의 잔류 농약이 몸통보다 이 점 이 배에서 최대 사 점 육 배 더 많았습니다. 꼭지를 떼어내고 먹어야 하는 이유죠. 고추, 이제 안심하고 드세요. 끝부분은 아깝게 버리지 말고 꼭지만 떼어내고 깨끗하게 씻어 드시면 됩니다.